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이 종려주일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교회는 사순절 기간 동안에 구약 성경을 통독해 왔습니다. 이번 금요일 날이 되면 사무엘 하까지 읽게 됩니다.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매일 하루에 4장씩 읽게 되면 열왕기상부터 시작해서 금년에 신구약 성경 일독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고성 속초 산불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우리 디아코니아 헌금 봉투에다가 여러 가지 이름을 쓰셔도 좋습니다. 화재로 인한, 산불로 인한 구제 헌금, 그렇게 쓰셔도 되고, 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날이 부활주일인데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부활주일 헌금을 드리면 우리 당회에서 의논해서 그 중에 일부를 또 돕는 일에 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면 따로 헌금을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통곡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베드로의 실패, 그의 인생의 큰 실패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경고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장담하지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담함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예수가 누구인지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했어요. 예수님에게 3년 동안 훈련받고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나 누군지 몰라.
여러분이 베드로라고 한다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내 목숨이 위태롭더라도 예수가 누군지 몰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요? 베드로의 실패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서 잘못되었습니까? 오늘 성경에서 두 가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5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멀찍이 따라갔다고 그랬어요. 원래 베드로는 사람은 적극적인 사람이고 열정적인 사람입니다. 활기를 그렇게 앞장서기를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는 멀찍이 따라가고 있어요. 활기를 잃었어요. 소극적이에요. 마음의 근심 걱정이 마음을 빼앗겼어요. 마지못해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정쩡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은 대단히 위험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 종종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신앙생활하고 봉사하고 충성했던 분인데 어떤 일로 어떤 날인가부터 소극적이 되어 베드로처럼 멀리 따라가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활기를 잃습니다. 이때가 조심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멀어지면 실패할 확률이 그만큼 많아지는 거예요. 주님과 가까워지면 성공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다윗의 성공의 비결이 뭐지요? 다윗은 시편 16편 8절 9절에서 자신의 성공 요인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 아멘. 내 육체가 안전하게 살고 그리고 기쁘고 내 영도 즐거워한다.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어떻게 이렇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승리한다. 이런 고백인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항상 하나님을 앞에 옆에 모시고 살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의 또 하나의 실패 원인은요, 외톨이가 되어 있는 거예요. 혼자입니다. 혼자. 이게 실패의 원인이에요. 만약에 그곳에 예수님의 다른 제자 몇 명이라도 함께 있었다고 한다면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누군가가 옆에 있는데 그 자리에서 나 예수 몰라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동물의 왕국이라고 하는 TV 프로그램이 글쎄 요즘도 있나요? 옛날에 있었는데 그 동물의 왕국에 보면 항상 위험한 동물은 혼자예요. 혼자. 혼자 외톨이가 되는 동물은 맹수의 먹잇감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힘이 약할수록 동물들은 더 하나가 돼요. 힘을 합칩니다. 똘똘 뭉쳐요. 그럴 때는 맹수도 함부로 그 안에 뛰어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똘똘 뭉친 이 짐승들을 흩어버릴 수 있을까? 이것이 맹수의 전략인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가 하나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내 의견과 좀 달라도 전체의 뜻이면 내 의견을 내려놓고 하나가 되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소외되는 것은 사탄 마귀만 좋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단 마귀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맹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도와주는 사람이 많은 사람이다. 가장 강한 사람은 힘센 사람도 아니고 지위가 높은 사람도 아니고 엄청난 부를 소유한 사람도 아니고 학력이 높은 사람도 아니다. 하나가 되어 도와주는 사람이 많은 사람, 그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평소에 주위로부터 마음을 얻고 인심을 얻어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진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다. 이게 맹자가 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나와 여러분 모두가 서로 격려하고 도우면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어 하시는 핵심 내용이 무엇이지요?
예수는 우리의 주인이시다. 예수는 우리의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그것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아멘 그렇게 큰 소리로 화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제자 가룟 유다에게 배반을 당하셨어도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 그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체포, 조롱당하시고 고난당하셨어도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제자 베드로가 세 번씩 예수는 누군지 모른다고 부인해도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주님이신 것을 기적으로 보여주지 않아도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안에 어떤 느낌이 있든지 없든지 관계없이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관계없이 예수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워요. 예수 제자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언하신 대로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군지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세 번째 나 예수 누군지 몰라 그러는 순간에 수탉이 꼬끼요. 수탉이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수탉을 만드신 이후부터 지금까지 새벽이 되면 수탉은 꼬끼요. 이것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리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닭만 꼭 기억합니까? 미국 닭도 유럽 닭도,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닭도 새벽이 되면 꼭 끼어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놀랍지요? 베드로 사도가 세 번째 나 예수 몰라 그러는 순간에 꼭 끼어 그런 거예요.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꽃기호 소리를 듣자마자 베드로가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그래서 뛰쳐나가 자신의 지지리도 못난 모습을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벽 수탉의 외침은 예수가 우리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하는 외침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날도 활기를 잃어가는 우리의 신앙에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들도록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을 다시 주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 95장 이 찬송을 작사한 분은, 그분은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생명이 되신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95장 1절 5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진정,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예수님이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능력, 나의 생명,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이 믿어진다고 한다면 이 복음을 나만 간직할 수는 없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내 자녀들, 내 남편, 내 아내, 내 부모님, 그분들에게도 이걸 나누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4월 28일 날 가족 이웃을 초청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우리 교회에 강사로 오신 고영철 목사님, 저는 이분이 오산 수청교회의 담임 목사라고 그래서 아, 오산에서 오는구나 그렇게 알았는데 제 방에 딱 들어오더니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오산에 오셨을 때에 그때에 목사님은 28살이고 저는 10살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라서, 아니 어떻게 내 나이를 알고, 그때가 처음 내려갔을 때 내 나이를 알고, 그러면서 이제 저는 잘 기억하지 못하지만 본인은 먼 발치에서 저를 늘 보아왔다는 것입니다. 또 그런 인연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야기하면서 나는 전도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 내 할아버지도 예수 믿고 할머니도 예수 믿고 부모님도 예수 믿고 고모도 예수 믿고 이모도 예수 믿고 다 예수 믿어서 전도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스마트폰을 열어서 전화 이름들을 한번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거기 교회 안 나가는 사람의 이름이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왜 없냐는 거예요. 전도하지 않기로 작정하면 혹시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 전화번호 명단에 쭉 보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꽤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냥 뭐 초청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두 주간에 다음 주가 부활주일이고 그 다음 주일이 초청주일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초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그냥 뭐라고 그러냐면, 아, 우리 교회에 와서 밥 한 번 먹자 이러자는 거예요. 밥 한 번. 그래서 우리 다음 다음 주일날 11시 반 예배 끝나고는요, 새로운 분들은 푸른 초장에다가 특별식으로 밥을 준비하겠습니다. 밥 한 번 먹자, 가자. 그렇게 초청하면 목사님이 복음 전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지 않느냐 그거예요.
저는 참 많은 도전도 받고 은혜도 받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능력, 나의 생명, 그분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전해서 그 나만의 기쁨이 아니고 내 가족의 기쁨, 이웃의 기쁨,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를 회개케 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이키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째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 부인했을 때에 수탉이 꽃기어 소리치게 하셨지요. 근데 이제 우리 성경에 보면 수탉이 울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꽃기어가 수탉이 우는 걸까요? 우리는요, 새들이요 지지배배 노래를 부르는데 그것도 새들이 운다 이렇게 표현해요. 아마도 우리의 선조들은 하도 어려운 세월을 지냈기 때문에 수탉이 새벽이 돼서 꽃기어 하는 게 이게 우는 소리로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도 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우는 겁니까? 새벽이 됐으니까 일어나라 그래가지고는 힘있게 소리쳐 외치는 거지요. 어떻게 보면 수탉이 암탉을 향하여 내가 이렇게 힘이 있다 그래서 소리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우리는 운다 이렇게 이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하튼 그것이 우는 것이든 소리치는 것이다. 근데 원어적으로 보면, 영어 성경을 보면 소리친다, 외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들이 지지배배 하는데 새들이 운다 그렇게 표현하지 마세요. 야, 새들도 노래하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보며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요, 수탉이 목청을 가다듬고 소리쳐서 꼭 끼어 외치니까 이 외치는 소리가 파동이 돼서 베드로의 가슴을 때려버린 거예요. 정신이 번쩍 났어요. 그래서 고개를 번쩍 고개를 들었어요. 근데 그때에 예수님도 뒤로 돌아 베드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와 예수님의 눈이 마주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눈길이 어떤 눈길이었을 것 같아요?
내가 그것밖에 안 되니? 내가 그렇게 신신당부하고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 부인한다고 내가 경고했잖아. 그런데도 내 앞에서 모른다고 부인해. 그런 어떤 책망하는, 꾸짖는 그런 모습일까요? 아닙니다. 원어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세요. 그래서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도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길은 부드러운 눈길, 사랑의 눈길, 긍휼의 눈길인 것입니다. 그 전이나 그 이후나 여전히 변함없는 자비의 눈길인 것입니다. 그 자비의 눈길이 딱 마주치는 순간에 베드로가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견딜 수 없어서 뛰쳐나가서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쩌다가 마음을 놓아놓고서 지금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 내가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 그래서 지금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2장 16절, 61절, 62절 보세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계시죠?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은 언제 통곡해 보셨습니까? 언제 마음을 주님 앞에 다 풀어놓고 울어보셨습니까? 우리는 이제 고난주간을 지내게 됩니다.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세속화된 내 모습을 보며 눈물로 기도해본, 세상을 더 사랑했던 내 모습, 내 가족과 믿음의 형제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내 모습, 주님으로부터 멀어진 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눈물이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심히 통곡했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무슨 생각이 났어요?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과 눈이 딱 마주친 순간에 생각이 났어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생각이 난 게 뭐죠? 내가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이 기도 생각이 났다는 것입니다. 돌이킨다는 게 뭐예요? 회개했다는 거예요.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세주로 믿는 예수님은 책망하시고 비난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를 잘 믿을 때나 때로는 실족할 때에도, 때로는 인생의 짐이 무거워 넘어질 때에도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이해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변함없는 애정, 시선으로 신뢰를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셔서 격려하시고 응원해 주십니다. 사명을 재확인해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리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시작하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몸과 모든 피를 흘려주신 그 사랑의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입니다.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난주간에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베드로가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이 생각난 것입니다. 말씀이 중요해요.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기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온전케 하는 것이 말씀인 것입니다. 고난주간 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은혜 가운데 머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읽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그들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인생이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묵상하며 그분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한 끼 이상 금식하면서 눈물로 기도하십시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의 묵은 때를 씻어내는 것입니다. 찬란한 부활의 아침을 그리고 맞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아오는 주일날 예수님 무덤문을 여시고 다시 사셨다. 목소리 높여 찬양하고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찬양할 수 있는 것은 이 고난주간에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때에 그렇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우리로 하여금 회개케 하시고 다시 시작하게 해 주십니다. 새 사람 되게 하셔서 다시 사역을 우리에게 맡겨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하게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분과 함께 승리의 깃발을 휘날릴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